아이, 이거 다 무섭네.
아, 이거 화면에 찍고 있어가지고 이게 열심히 안 쏘고 지금.
자, 자.
아, 힘 다 빠지네, 지금. 아,
에이.
아,
나는 이름 안 올리고 대진 씨 이름만 올려야겠다.
아, 아, 육, 아, 아,
아이, 이것도 뭘 이거 있어.
아, 힘 막아야 되는데.
아,
아, 그렇지.
그거 아니네.
아, 그래?
자, 바로.
와, 진짜 영이. 간다.
아우.
그렇지.
자, 아.
에이.
저걸 막아야 되는데, 아, 저걸 못 막겠다, 말이야.
아, 아.
오십 원.
에이, 저 사람 저거 안 했잖아.
아이.
네. 아.
아, 네.
두 개가 두 개.
먼저 쳐야 돼.
둘.
이름은 어디예요? 얼마예요?
아, 나이스.
아.
삼, 이.
내가 봐도 아.
아, 뭐야. 사이.
오, 야, 이거 와. 좀 나와. 아.
아, 뭐야. 아,
뭐죠?
아. 좀 많이 오, 삼, 사, 오, 사. 자, 오, 사. 아!
오 대 오.
나이스. 육, 사. 와, 야.
아,
우와.
아,
와, 안 되지.
잠시만요.
나이스. 칠, 사. 이겨라.
칠호.
아니, 우리, 우리 이렇게 했어.
몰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던데?
자.
어디?
칠오.
아, 칠.
사대.
아까도 이렇게 했어.
야.
맞게 맞죠?
칠육.
그래. 예.
아, 땡겼다. 들어가야지.
와.
어이구, 아유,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안하다. 어, 수없이 때려버리네.
사대. 야.
어, 어.
아, 진짜.
칠칠.
둘둘. 어, 패턴.
때려버리지 말라.
패턴 바꿨네.
컸어.
공격한다고.
공격.
맞지?
야. 팔팔. 집중, 집중.
아. 삼 대 이.
야, 오케이. 쏘리, 쏘리.
아,
칠칠.
내가 공격한다고 그랬지.
오, 나이스.
사대.
아, 몇 발이야? 사 대 이.
아, 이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다. 나이스.
끝.
아,
자, 오케이.
야!
좋습니다. 사 사.
오, 오케이.
어이.
사 사.
아무 생각 하지 말라고. 아, 아.
오 사. 못 때리게 공 줘야지, 그러면. 패턴을 바꿨으면 못 때리게 공을 줘야지.
그럼.
어.
에이! 아,
공격 패턴을 바꾸면 바꿔야지, 나도.
아, 저기도 공격.
칠 사.
야!
공격, 공격.
칠 사.
자, 이어, 파이팅!
아, 저런
오케이, 오케이.
어, 쏘리!
나이스.
자, 갑니다.
아,
와, 나이스.
바로 됐어.
하나. 어, 뭐야.
달려.
자, 삼 이.
거기다 넣어놨어. 버려.
아,
나이스, 삼, 사.
오이, 잡혀간다.
야, 레디?
그렇지.
물고 가야 돼.
잡혀가, 이제.
어, 어. 나이스, 사, 삼.
아.
자.
오케이, 오케이.
구팔.
와, 이번엔 막다니.
열팔.
아,
오케이.
와,
자, 사, 사.
아, 나이스.
럭키.
한 개.
뭐지? 어?
두 개.
어?
열고.
열고.
자, 됐다.
아, 으아, 으아.
레디. 어.
너무 너무.
삼성이야? 어이! 나이스.
아, 헷갈렸어.
육, 오. 세트 일 대 영이야.
아, 그거 왜 나가?
자, 레디. 아.
아이고, 진짜. 어.
자. 레디.
하나.
아, 지나지 말고 제발, 제발.
레디.
뭐 하나.
아니, 왜 나가?
와.
아. 럭키, 럭키.
하나.
와, 오케이.
육둘.
자.
좀만, 좀만 더 들어가야 돼.
아.
육사.
좋아, 좋아.
자.
아, 이거 안 돼.
오케이.
아, 당신이 받은.
칠사.
아, 야. 나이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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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앞으로.
칠사.
자, 차례.
와, 나이스.
아, 공 때문에, 공 때문에.
아. 자, 자, 자.
싫어.
화이팅! 아!
돌려.
나이스. 화이팅!
으!
아.
어, 뛰었잖아.
안 돼. 가요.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달려.
아, 럭키.
야.
아, 때려버려.
자, 하나.
같이.
어, 뭐, 에이.
아, 이거. 팔팔.
아! 야, 찬스다.
자, 럭키.
아니야. 아니야. 구팔.
네, 네. 럭키.
아, 나이스다.
아이고, 아이고. 음,
자.
왼팔이.
자.
아이, 시원하게 나왔네.
적당히.
터지긴 하네.
육.
자, 이런 거 쳐라.
아.
오.
아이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자.
아, 아까워, 아까워.
네.
아우, 저 생각 마.
럭키.
아, 그.
아, 왜 전화가 안 와?
네, 네.
그렇지. 아, 이거, 이거.
럭키.
아, 왜 이러지, 육돌.
네.